최근 드라마 김부장 이야기가 이슈인 것 같습니다. 50대 부장님이 직장에서 모진 일들을 겪는 내용이죠. 자세한 내용을 언급하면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부분은 뒤로 하고 전국에도 정말 많을 이러한 부장님들의 케이스를 토대로 은퇴용 포트폴리오를 마련해 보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꼭 감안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김 부장님의 스펙입니다. 나이는 50대 초반, 저는 금융권에 근무했지만 김 부장님도 대략 대기업 부장님으로 추정해본다면 연봉은 1억 5천 수준이 될 것 같습니다. 통신업계 연봉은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서울의 복도식 20평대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고 주택담보대출은 연간 800만원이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퇴직금은 3억 3천, 희망퇴직 시 위로금은 2억이라고 합니다. 가족원 구성상 자녀 등록금이 빠져나갈 경우의 수가 존재합니다. 서울 복도식 20평대 아파트의 케이스가 너무나 광범위하지만 검색 결과 대략 10억 원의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주택담보대출은 보수적으로 계산해본다면 약 1억 5천 수준이 될 겁니다. 따라서 부동산으로 보유한 순수 가치는 대략 8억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보자면 부동산과 퇴직 시 발생될 퇴직금과 위로금, 부채까지를 모두 계산했을 때 순자산은 11억 수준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은퇴 시기에 11억 수준의 순자산이라면 굉장한 가치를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답은 간단합니다. 서울 외곽으로 급지를 낮추거나 광역시로 이사하면 플러스 알파로 누릴 수 있는 금액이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하지만 십수년간 살아온 거주지를 이전한다는 건 쉽지 않은 선택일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논외로 하고 금융자산에 대한 부분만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부장님의 평소 상태를 보면 워커홀릭이기 때문에 연금저축펀드나 IRP 계좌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25년간 대기업에 다니면서 쌓아온 퇴직금과 위로금의 금액이 상당한 편에 속합니다. 퇴직금 수령 시 먼저 첫 번째 관문에 부딪힐 겁니다. 퇴직금은 무조건 IRP로 받긴 받아야 하는데 이거 뽑아서 써야 하는지 아니면 그대로 그냥 둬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IRP로 퇴직금을 수령하고 DC형으로 전환 이후 55세부터 배당 ETF 등을 활용해 연금을 수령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건강보험료나 퇴직소득세 감면 등에 대한 혜택을 대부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중에서의 김 부장님은 50대 초반입니다. 짧지만 55세까지 기다릴 여유가 부족할 수 있죠. 결국 퇴직소득세를 감안하더라도 당장에 현금 흐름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전액을 인출해야 할 케이스도 존재하는데요. 근속이 25년이니까 부담해야 하는 세금은 대략 4천만 원. 이것도 케이스마다 천차만별이죠. 자세한 계산은 뒤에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결국 5억 수준의 자금으로 연간 800만원에 해당하는 주택담보대출을 감당하고 월 생활비까지 필요한 상황이라는 거죠. 사실 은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검사항은 바로 고정지출 항목입니다. 이래저래 모든 비용들을 더한다면 숨만 쉬어도 월 320만원이라는 현금 흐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물론 춥지만 난방 덜 틀면 절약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알뜰 요금제 쓰면 통신비도 낮출 수 있습니다. 아들도 알바한다고 하면 숨통이 조금은 트일 겁니다. 보험은 상당수 해지하고 실손만 남겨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어차피 건강보험이 있으니까 중대한 질병에 대해서는 큰 걱정이 없을 겁니다. 그렇게 줄이고 줄이면 200만원 초반까지 극적으로 생활비를 낮출 수도 있을 겁니다. 식비도 영업팀 부장 시절 쓰던 법인카드 생각하면 안 되겠죠. 쿠팡 최저가 알람 이용하거나 시장 가서 사 먹어야 합니다. 결국 5억이라는 은퇴 자금으로 월 200에서 300만원이라는 지출을 커버할 수 있어야만 할 겁니다. 60세까지 약 7년 버티면 국민연금이 나올 겁니다. 그때 상황을 고려해서 조기에 수령을 할지 아니면 65세 이후 수령을 할지 유연하게 판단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 5억이라는 자금으로 60세 이전까지 최대한 안전하게 필요한 현금 흐름을 창출해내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첫 번째로 IRP에 있는 퇴직금을 전액 일반 계좌로 뽑았을 때의 경우입니다. 이 경우 퇴직소득세 약 4천만 원을 제외한 5억 수준을 일반 계좌에서 투자가 가능합니다. 보시다시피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에만 투자해도 모든 세금을 제외했을 때 월 287만원까지 가용자금이 마련됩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힌트는 종목 분산을 하더라도 대략 9% 정도의 분배율을 필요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국가 분산과 종목 분산, 그리고 현금 비중까지 포함해서 포트폴리오를 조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구성했을 때 포트폴리오의 분배율은 대략 10%에 달합니다. 비록 높은 분배율의 이 상품은 코스피 상승세가 꺾인다면 타 상품에 비해 분배금이 삭감될 리스크가 비교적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7년가량 버티면 국민연금 수령이 가능하죠. 여기에 약간의 배당 성장성을 가미한 이러한 상품을 섞는 것도 보완책이 될 수 있습니다. 비상시 현금 비중으로 최소 1년치는 커버가 가능한 방법도 있습니다. 실제 이 포트폴리오의 세후 수령은 현재 기준 367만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코스피 기반 커버드콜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상당히 높은 분배율이기 때문에 언제든 분배금의 삭감 리스크가 존재할 뿐 아니라 비과세 부분이 매월 상이합니다. 이 자료에서의 표는 배당 소득세를 5%만 적용한 결과입니다.
비록 이 자료는 S&P 500을 토대로 한 데이터이지만 대략적으로 9에서 10% 분배율을 유지했을 때 15년간 원금 고갈이 되지 않을 확률, 즉 성공률은 80% 이상이었습니다. 국내 투자자의 경우 환율 변동성까지 고려한다면 성공률이 약 90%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앞선 포트폴리오 예시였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IRP 계좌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가장 혜택이 좋은 경우인데요. 55세까지 필요한 현금을 일부 인출할 수 있긴 하지만 극히 제한적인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꼼짝없이 퇴직금을 전부 55세부터 연금 형태로 수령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에는 퇴직 직후 약 2년간의 생활 자금이 마련되어 있다는 가정하에서 가능한 방법입니다. 아까 이상적인 케이스가 이렇게 된다고 말씀드렸지만 연금 개시 요건, 즉 55세가 넘었다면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하거나 통합 또한 가능합니다. 김 부장님의 케이스를 보면 가입 기간과 무관하게 55세가 되어서 요건을 충족했지만 연금저축펀드는 지금 만든다고 해서 개시 요건이 충족되는 상황은 아닙니다. 따라서 현재의 IRP는 연금저축펀드로 이전 또는 통합이 가능하지만 연금저축펀드를 개설한다고 해서 IRP로는 옮길 수 없습니다. IRP에 묶어두면 안전자산 30% 규정 때문에 골치만 아프죠. 연금저축펀드로 옮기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 이렇게 옮겼을 때 불이익 당연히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김 부장님의 경우 IRP 퇴직금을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했다고 해서 연금소득세가 적용되는 케이스는 아닙니다. 퇴직연금을 수령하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계산 방식에 따라 산출된 퇴직소득세가 우선적으로 적용 대상이 될 겁니다. 실제 김 부장님의 케이스를 토대로 계산해본다면 퇴직소득세는 대략 4,700만원 수준입니다. 세율은 대략 8.9% 정도로 계산해 볼 수 있겠죠. 이 세금이 매년 매월 쪼개져서 퇴직소득세로 계산되고 10년 이상 수령 시 그 퇴직소득세를 30% 감면해 주는 겁니다. 참고로 11년 차부터는 감면율이 40%니까 장기적으로 수령해야 그만큼 혜택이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저율 과세인 3.3, 5.5% 등과 같은 연금소득세는 이 퇴직금 원금이 전부 소진된 뒤의 문제입니다. 참고로 연금소득세 부과 시 5.5%와 같은 저율의 세금이 선책정되어서 빠져나오고 익년도 종합소득세 신고 시기에 각자 소득과 세금에 따라 종합소득과 기타 소득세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앞서 보신 퇴직소득세 혹시 모의 계산을 해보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국세청 홈페이지에 있는 이 탭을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했으니까 앞선 1번의 예시처럼 포트폴리오가 똑같다고 가정했을 때 실제 부담해야 하는 세금이 상당히 줄어들게 되겠죠. 매월 400만원 수준의 금액이 될 겁니다. 확실히 일반 계좌에 비해 세부담이 확실히 줄어들어서 실제 세후 수령 금액이 늘어난 경우입니다. 애초에 계좌 내 평가 금액이 5억 원 수준으로 매우 높기 때문에 연금 수령 한도 또한 매년 6천만 원까지 비교적 넉넉한 편입니다. 세 번째 케이스, 딱히 내키진 않지만 재취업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재취업의 목적이 반토막난 월급을 받고자 하는 목적만이 아니죠. 바로 부동산 재산에 해당하는 건보료가 면제되기 때문입니다. 김 부장님의 경우 공시지가와 공정시장 가액 비율까지 전부 고려하면 부동산에서만 해당하는 건보료는 대략 18만원 수준입니다. 뿐만 아니라 대기업 시절에 높은 연봉이었기 때문에 높은 건보료까지 책정되었고 이에 따라 건강보험 임의 계속 가입도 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재취업을 하면 연봉이 낮아지고 건보료도 낮아지기 때문에 추후 이 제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려 36개월간 건보료를 아낄 수 있는 임의계속 가입자 제도입니다. 이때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다면 10,000원 이상이라도 연금을 수령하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연금 수령 안 하면 이 연금 수령 연차가 카운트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생각한 금액 이상을 뽑지 못할 수도 있을 뿐 아니라 퇴직소득세 감면 요건에 대해서 혜택을 추가적으로 못 받을 수 있겠죠. 앞서 보신 모든 과정 속에서 제가 해외 직투에 대한 언급을 드리지 않은 이유도 있습니다. 바로 흔히들 제살 깎아먹기라고 표현하는 ROC 때문인데요. 미국 직투의 경우 미국인들은 이 ROC가 과세 대상이 아니지만 국내 투자자의 경우 이 부분도 전부 과세 대상으로 포함됩니다. 하지만 국내 상장 미국 ETF의 ROC는 한국인들도 세금을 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과표 증분이 마이너스로 잡힐 경우인데요. 관련한 내용에 대한 영상 저희 채널 113번에 담겨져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해당 영상에서의 내용 보기 귀찮으시다면 한 장짜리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매수 시점 내가 산 날 과세 기준 가격이 있고 분배락 하루 전일에 과세 기준 가격이 있습니다. 분배락 하루 전일의 이 가격에서 내가 매수한 시점의 과세 기준 가격을 빼주면 특정한 수치가 나오겠죠. 이게 만약 현금 분배금보다 적은 수치라면 그 금액의 15.4%가 세금으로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음수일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세금이 아예 없는 경우가 존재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포트폴리오 예시와는 다르게 성향에 따라 배당 성장의 슈드와 나스닥을 기반으로 한 커버드콜도 섞어볼 수 있습니다. 성장성에 무게를 둔 만큼 역시 분배금은 줄어들 수밖에 없었고요. 제가 선호하는 S&P 500 중심으로 분배율을 설정하는 것 또한 당장의 분배금을 제외하면 성장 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이거, 돈을 지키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투자 사기 같은 거 조심해야겠죠. 결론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상품 이미 시장에 모두 상장되어 있습니다. 원하는 분배율도 합리적인 수준 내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공짜 점심은 없듯이 높은 분배율은 장기 성장성을 저해합니다. S&P 500의 역사적 데이터를 토대로 나에게 맞는 인출률, 즉 분배율을 설정하는 게 핵심이겠죠. 시청하고 계신 부장님들의 성공적인 은퇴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당머니였습니다.